자, 첫 번째 나오는 팀.
예.
아, 선역이죠.
오늘은, 오늘은 팀전이죠? 그러고 보니까.
그래서 팀전이죠.
그렇습니다.
태그팀인데 핸디캡 매치예요.
예.
삼 대 이 핸디캡 매치.
삼 대 이요?
그렇죠.
무려, 예. 어, 이 선수, 작년 그 선수, 예, 예전 시즌 그 선수 아닙니까?
어, 네, 무적 기믹의 드릴 테이커 선수 드디어 컴백했습니다.
예. 드릴 테이커.
드디어.
그 옆에는 고자스.
희한하게, 예. 개편 전에는 고자스 선수랑 이렇게 둘이 그 궁합이 안 맞는 개념, 그거였거든요. 적, 적 개념이었거든요.
예, 적게 이름인데 지금 이제 선역으로 같은 팀으로 나가게 됐습니다.
예. 어,
오늘은 한 팀이 되었습니다. 두 선수들이요.
예.
네, 약간 파괴 형제 컨셉인데요.
개편 후에 이렇게 너무 갑자기 친해지는 건 아닌지 좀 의문이 드네요.
아유, 드릴 테이커 선수는 뭐 경기 시작 전에 바지가 찢어져가지고 아이고, 어, 땅 파고 있습니다. 땅 파고 있어요. 땅 파고 있어요.
진짜 드릴 테이커 니값 하고 있군요, 지금.
<laughs> 땅 파고 있어요.
예.
아우.
두 선수들이 굉장히 낯선데.
아무튼, 예. 예전에 앙숙이 다시 만나서 어떻게 될지 봐, 지켜봐야겠습니다.
네, 이제 다음 팀.
어휴,
네,
어우,
저돌적으로 들어오네요.
듀크,
네, 듀크 선수, 아벨 선수.
어?
아벨,
어유, 군바리 컨셉인가요?
어, 아벨이군요.
그리고 더영.
네, 그리고 챔피언 더 영 선수.
더 영. 예.
아, 멋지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지난번에 고자스 선수와 그 대결에서 챔피언 벨트를 사수해냈죠.
그렇죠, 지켜냈습니다.
어, 근데 듀크 선수는 어떤 선수인가요? 갑자기 등장했네요.
아, 일단 저랑 동기 같은 동기면서요.
어, 뭐야, 깜, 깜빵 동기?
그렇죠, 같은 동기면서 같이 태그팀으로 깜빵동기.
깜빵 동기?
<laughs> 깜빵동기라고 해두죠, 일단은. 예.
예. 그 이번에 좀 기대되는 거는, 어, 군인 컨셉을 하고 나온 아벨 선수인데, 어, 저 선수가 옛날에는 약간 변태 컨셉으로 해서 이상한 용문이 그려진 조끼 입고 나왔잖아요.
그렇죠.
지난, 작년, 아, 예전 시즌에는요.
아, 그랬었군요.
네, 아이돌 음악 나, 나와가지고.
예. 노래는 아이돌인데 옷 입는 거는 용문이었어요.
<laughs> 야쿠자, 야쿠자. 옷은 야쿠자, 배경은 이제 아이돌.
예. 그리고 지난번 화 일 화 방송 때는, 예, 심판을 했었는데, 어찌됐든 이제 선수로 들어갔네요.
왠지 저 심판도 데뷔할 것 같아요, 선수.
예.
<laughs> 네, 그럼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야.
먼저 고자스와 더영 선수가 맞붙는데요.
탐색전을 펼치고 있는 가운데,
네, 힘겨루기, 아이고, fake, fake,
예. 손을,
어, 저건 뭔가요?
fake, fake죠.
손을 따라가야 돼요. 사실.
상대편하고 아,
어우,
아, 그렇죠.
시작했습니다.
마음 놓고 따라가면 안 되는 거죠.
낚였어요. 어우, 더영 선수는 벌써부터 빨개졌네요, 배가.
자, 찹을 주고받습니다.
어우,
참,
역시, 역시 티셔츠 많이 입고 있으니까 금방 빨개져요.
헤드락, 그죠? 네.
그렇죠. 로프
아, 자,
그렇죠.
쪽에서, 로프 근처에서, 예, 헤드락을 잡게 되면
로프 브레이크. 자, one, 어우,
네.
어차피 오래 못 갑니다.
그렇죠. 어, 밀어내고요. 도발하고 있습니다.
그 드릴테이커 선수는 뒤에서 팔짱을 끼고 구경하고 있네요.
네, 역으로 반동시켜서 clothesline, 아, 피하고요.
슬라인 실패.
어, 또 피하고요. 자, 어우, dropkick.
아우, 반격.
어우, 장풍.
장풍, 발로 장풍이 나나요?
장풍.
네, 더영 선수 초반에 아주 자신감이 만만하게 보이는 가운데
그렇죠. 어, 설마 태그, 아, 태그, 태그, 태그. 아우,
아,
아, 태그 성공합니다.
벌써, 벌써,
여유롭게 태그를 합니다.
아, 벌써 등장하네요.
벌써 드릴테이커.
자, 드릴테이커 등장했는데
드릴테이커.
어우, 어우.
어, 긴장하고 있는 더영 선수.
더영 선수 놀랬죠?
아, 다 도망가요. 다 도망가요. 지금 도와주지도 않고.
지난 시즌에 그 무서움을 알고 있는 거예요, 다들.
더영 선수 외롭습니다.
그렇죠. 무적김이
자, 때려보는데 반응 없고, 한 번 더 때려보는데 반응 없고,
참, 하지만 반응 없고
간지럽다 이거죠. 때려봐라.
하나 더
소용이 없네요.
아우, 뗐지, 뗐지.
때리는데
아, 이게
아유,
찹을 날려도 소용이
참,
뗐지.
없습니다.
이게 참인가요?
예.
반응해서요. 숄더 블록. 아우,
숄더 블록이 역으로 들어갔죠.
네.
그렇죠.
저, 저 기술명을 뭐 버티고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버티고.
버티고 버티고.
자,
유일하게 저 선수만 버틸 수 있는, 어,
아, 드릴 테이커 놓치지 않습니다.
잡혔죠?
잡았고!
body slam.
Body
아,
아, body slam.
slam.
또 바로 일어나서,
어, 잡혀주러 가죠 지금.
다시 한번.
네.
어, 맞는 걸 좋아하는 선수예요.
아하하. 두 번째.
한 번 더 태워줘. 한 번 더 태워줘.
그렇죠. M 같은 선수죠.
어, 그래 태워주지.
네.
아, 둘러, 제대로 둘러 맞췄네요.
예.
맞는 걸 좋아하는 선수 더영 선수. 자, 반동에서요.
자, 레그 드랍.
Leg drop. 아우.
레그라.
지난번 시즌에는 예,
야, 이게 데미지가 좀 있는데요.
Sit down, sit down.
sit-down이라는 기술명으로 나왔었죠.
그래, 앉기, 앉기.
예.
다시 한번.
자, 커버 들어가나요? 커버 들어갑니다.
자, 메롱.
자, 커버.
메롱.
자, one, two.
Two. 네.
아, 되게 저 심판 되게 평온해요.
예.
카운터 세는 게 너무 평온해요.
네. 약간 좀 여유가 있네요.
그러게요.
네, 되게 진지하면서도 그냥 여유롭네요.
네. 자, 머리 끄덕이 잡고 끌어올립니다.
네, 숫도 별로 없는데.
예, 코너로 몰아넣고.
자, 코너 쪽으로 가서 덮치기.
당겼고요.
자, <laughs> 덮치기인가요?
아우.
Crossbody가 아니고요.
<laughs> 덮치기.
아, 덮치기인가요?
어,
네, 수.
네.
야하네요.
더영 선수 지금 붙잡혀서 어떻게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어,
자,
자!
어, 어우, 찌찌 떨어질 것 같아요.
파워차.
찌찌.
뭐, 뭐가 떨어진다고요?
네, 찌찌가 나가 떨어질 것 같아요.
어, 참!
<laughs> 아우.
아, 손오공, 손오공 부인 말씀하시는 거죠?
제 가슴이 아프네요.
아이고, 아이고. 어, 네, 던지네요, 아주.
자, 저거는 그냥 내던지기죠.
그렇죠.
예.
그렇죠.
마치 쌀포대를 집어 던지듯이
아, 더영 선수.
네, 저희는 순수 한글 기술만.
집어 던져.
드릴테이커 또다시
Road rocking.
자, 어, 제대로
어, 네.
네, 원래, 예.
들어갔죠. 아니, 저, 저 드릴테크 친구가 원래 보통은 잘 안 끼는데,
아, 원래
그러게요.
어,
덩치 큰 사람들이 하체가 부실한 그런 게 있죠.
다리가 약점이었군요.
그렇죠. 하체가 약, 약점이죠.
Hammering이나 찹에는 절대
그대로 파고드는, 네.
Double clothesline.
라인.
아, 제대로 들어갑니다.
아,
아, 네. 드릴 테이커.
어,
뭐, 아,
모습 그대로, 어, 네.
난입하고요.
오, 공격적으로 나오네요.
듀크.
아이고, 허공을 찌르는.
허공 가르기.
아,
아,
<laughs>
심오한 시크릿이에요.
그죠? 어, 서로 허공 가르고 있죠.
아, 네, 고자스와 함께,
네, 저희는 기로 때리고, 때리기 때문에 저희는 기로 싸워요. 자, double suplex.
자, 듀크 선수도 발라당 넘어가 버립니다.
아,
네.
어떻게 어떻게 이거 뭐 더영 선수 말고는 그래 큰 활약이 없네요. 두 선수 다.
<laughs>
아벨 선수도 예, 나오자마자 두들겨 맞았고요 지금.
고자스와,
어, 악역인지 약인지, 악역, 악역인지 모르겠네요. 네, 약역, 약한 애들.
야격이죠. 자, spinebuster 장렬합니다.
네,
아,
괜히 덤빈 거죠 저거는.
그렇죠.
그러니까 도망가는 게 아니었을 텐데. 자, 쓰러져 있는 아벨 선수를 일으켜 세워서, 자,
드릴 테이커 하나 둘씩 정리하네요.
어, Hammering,
hammering, hammering
아, 해머링, 해머링.
hammering, Hammering.
강력하게 들어가고 있죠. Hammering 군복을 왜 입고 나온 거예요 도대체?
<laughs> 왠지 군인들 사기를 떨어뜨리는 그런.
예.
예, 절
<laughs>
이제 듀크 차례인가요?
전에 절대 전투력 있어 보이진 않아요.
그렇죠.
자, 듀크까지 끌어올려서 위에다
어, 설마, 설마.
어,
어, 어, 설마, 설마.
샌드위치를 해버리나요?
설마요?
어, 어.
자, 위에다가 샌드위치를 삼 단으로 만들어버립니다.
네, 도영 다쳐버렸죠 지금.
네, 상당히 고통스러워하고 있어요.
어떻게 할까요?
어, 자, 바디, 바디
아, 나, 나, 나.
아,
들어가죠. 아, 덮치기.
덮치기. 아, 아.
그런데 그걸 피하고, 예, 아벨
<laughs> 아이고.
더영 선수만 맞았습니다.
선수와 듀크 선수가, 예.
만약 밑에 여성분이었으면, 아유, 무슨 생각하는 거야?
아, 무슨 말씀 하시는 거예요, 지금?
예, 지금 큰일 날 소리 하십니다.
<laughs>
<laughs>
자, 삼삼칠 박자로 지금 예, 마사지를 해주고 끌어일으킵니다.
삼삼십.
아이고,
자, hammering을 날리는데 그걸 힘이
마사지를 해주겠어.
아벨 준비하네요.
없으니까 뭔가 준비하죠.
네, 더블팀 공격.
어, 경례를 누가 경례를 졌다 하죠? <laughs>
<laughs> 헤이!
이거 남식 결례 경례인가요?
뭐죠?
아, 네.
아이고, 저
뭔가 조금
뭐, 뭐죠?
때린 건가요?
제대로 못
맞은 건가요?
자, 자기가 맞은 건가 때린 건가요?
들어갔어요.
때린 거예요? 맞은 거예요?
그래도 좋아하고 있죠. 자, 고자 선수 지금 튀어나왔습니다.
고자스
엘보.
자, 엘보로 지금
elbow knee kick
어, 킥하고
예, 두
들어갔고요.
코너 쪽으로.
선수 다 요리해주고 있고요.
그렇죠? 코너 쪽으로.
자, 코너 쪽으로 밀어넣습니다. 자, 달려가서
어우, flying knee kick.
Flying knee kick
Flying knee kick.
자, headlock해서
날아라 무르바 헤드록하고 불독 불독 준비하나요?
어,
달려오지만
아,
clothesline하고
야,
네.
불독. 아, 아주 연계가 대단하네요.
크로스라인에 두 명 다 묻히고 맙니다. 예, 예?
기술, 기술 연계가.
<laughs> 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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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대단하다고요?
몰라, 몰라, 그렇게 하죠.
<laughs>
네.
네, 커버. One, two.
One, two.
네.
Two.
아, two에서 실패하죠.
아직까지는 아벨 선수 건재해야죠.
예. 근데 심판이 two에서 숫자를 안 센 거 보니까 손 들 걸 알았다는 거죠.
그렇죠.
네.
예. 자, 로우 킥 날려주고 코너로
예지력 있어요. 아, 아이고.
코너 쪽으로 몰리고 고자스
몰아붙입니다.
태그.
태그 일 커버.
자, 태그. 자, 듀크 선수 도망가야죠. 엉금엉금 기어서 도망가고 그 사이에
어휴, 동영 선수 피해, 피하고요. 아이고.
아,
볼, 볼링이죠.
볼링?
네, 스트라이크.
<laughs>
핀이네요.
예.
예. 스트라이크 했습니다.
자, 멱살 잡혔습니다. 못 도망갑니다.
잡혔습니다.
자, 초콜 선택 가나요? 초콜 선택 아니군요.
코너로
어, 코너 쪽으로 가서요.
예.
돌려주고요.
말려오는 거죠.
코너 쪽 몰아가서 듀크 선수 도망가죠. 지금 뭐하고 있나요?
어, top rope에, 어, 아벨 선수 올렸습니다.
어, 걸어, 걸었어요.
빨래 널기죠.
어, 서로, 아, 빨래 널기.
예. 이불 빨래. 이것도 군복은 널, 널어서 빨아야.
네, 듀크 선수 아직 제대로 정신을
그렇죠.
자, 해머링.
못 차리고 있는 가운데
어유, 아, 아우, 아우.
아!
아, 걸렸.
어우, 설마.
아, 이거 좀 자세가 민망해요.
이거 어, 예,
어, 쓰러졌습니다. 어디로 가는 거죠?
네.
일단은 코너에다 머리를 박고 쓰러졌는데
어, 설마.
어떻게 되죠?
드릴테이커 선수 설마.
설마 그건 아니겠죠.
설마. 설마.
드릴테이커!
아!
정신적
아,
아!
충격이 함께 더해지네요.
아이고.
아벨 선수 지켜주지, 아,
아!
아이고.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해요, 듀크 선수.
어, God. God, Jesus. 어, 네.
다리를 걸었는데
어!
고자스!
이런,
어, God.
이게 무슨 자세인가요?
아, 아벨 선수 지켜주지 못해서 정말 미안해요.
네. 어우. 어우, 세 남자들 다 성을 잃었어요.
아, 지몸입니다. 지몸이.
자, 지금 멘붕 상태 왔죠, 지금.
세 남자 다 성을 잃었어요. 성을.
예, 지금 약간,
아우.
순계를 잃었네요.
예, 경계를, 아, 선풍기에 입을 말려주고,
아, 아.
공기를
니까시라고.
예.
정화시키고요.
아우.
지금 뭐 경계할 마음이 없는 것 같죠? 지금 what the fuck이라고 욕을 하는 것 같은데.
뭐죠?
예, 이제 경기 포기하고 나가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경기 안 하겠다고 선언했죠, 지금.
예, 저 같아도 하고 싶지 않을
코너를
예.
거예요.
내려놨어요.
어, 그냥 나와버리는데 이거 이대로 그냥 경기가 끝나게, 아, 그저 그냥 놔둘 리는 없죠.
예, 저 같아도.
아, 고자스.
그렇죠.
예. 고자 선수 날아와서
고자스가 드릴테이커.
아이고, 코너 쪽으로.
아, 조금 맞았네요.
아우.
저 높은 코가 금방 폭삭 가라앉겠네.
그러네요.
예.
아직 수술도 안 했는데.
자, 물병을 들었는데 화면에,
어.
네, 다시 링 위로.
예, 화면에 잡히지 않고요. 아, 물병을 뺏겼어요.
물병, <laughs> 물병으로.
아유.
그
<laughs> 네, 뺏겼죠.
물병으로.
물병으로 난타를 당하고 있는 듀크 선수와 아벨 선수입니다.
네, 고자스.
예. 자, 드릴테이커 선수를
지금 난타하고 있습니다. 상황. 악기를 다루고 있어요. 악기를.
아이고, 저 중요한 부위를, 네,
이거 이거 뭐 그냥, 예.
차.
참.
안동아이거나.
자, 드릴테이커 선수한테 flying knee를 일단 먹여주고 한 번 더.
어우,
다시 한 번 더.
이번엔 뭘 먹이나요?
그렇게.
아, dropkick.
dropkick 제대로 장렬합니다.
네, 빨랫감 걸쳐 있고요.
dropkick은 좋았어요.
예, 역으로 지금 빨래를 걸어놨죠.
빨랫감이. 자,
자, top rope로 올라가서, 아, 이 단 로프 올라가서요.
역으로, 아,
아이고, 미사일 킥인가요?
약간 미,
뭔가요?
아, 이렇게.
미사일 킥 플러스 old school인가요?
Old school.
<laughs> 어, young, young school이라고 하죠, 그럼.
자, 커버.
예,
영스쿨.
One, two.
young school 장려했습니다.
네.
예, 커버 이에서 실패하고 반동으로 떨어져 나가네요. 예.
두 선수 모두 힘들어 보이는데요.
예.
자, 드릴 테이커의 파괴력이랑 맷집 하나
자, 어쨌든 선수, 예, 다 일어나서 이제, 예,
마사지 해주고 있어요.
발 마사지인가요?
복귀하고 있죠. 자, 이렇게 세우는데, 어, 이거 또 일어나요.
역시 맷집이 좋은 선수예요.
아,
어, 또
아, 그래도
역으로.
역으로.
역시,
아, 네.
아, 끄떡없어요.
자, crossbody 끄떡도 없습니다.
아우, 건 사람이 아파요.
아직 죽지 않았네요.
건 사람이.
low kick으로 승부를 봐야 돼요.
그렇죠.
절대 다리를 공격해야지, 예, 상체를 공격해서는 답이 안 나옵니다.
하체를 공격했어야 되는데요.
아, 상체도 되게 얇은데 뭐 상체만 공격하고 있어요.
자, 아,
아이고,
아, 어림없네요.
아래쪽을 때렸어야 되는데 머리를,
아이고, 저 선수는 지금 쓰러진 걸로 착각하고 있죠 지금.
예, 안, 맞지도 않았는데 잡혔죠.
아, 잡혔어요.
아, chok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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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hoke.
자, chokeslam 가자, chokeslam.
어우,
아,
네.
디디티.
역, 역 디디티죠.
역 디디티.
네, 역관광.
역, 역 디티.
네, 역디티.
예, 역 디티 장전해보죠.
아, 또,
어이구, 벌떡.
또 로봇처럼
어이, 깜찍.
아,
일어나는데
Shining Wizard.
무시무시합니다.
Shining Wizard 장전해버립니다.
자, 커버 가나요? 커버.
커버.
자, 커버 one,
어, 어, one,
One,
two,
two.
two.
three.
아,
아, 쓰리 못 가죠.
아, 네.
예,
야,
그리고 끈기 있습니다.
이제 아벨 선수가 지금 항의를 하고 있는데 뭐 소용없어요.
지금 핸디캡 매치인데 핸디캡 같지가 않아요.
심판, 예, 오히려 좀 유리해 보이죠.
그러게요.
그렇죠.
고자스 선수 쪽이. 자, 태그 성공하나요?
역시 파괴 형제.
예, 태그, 태그 했고요.
이제 또, 아, 됐습니다.
네, 동시에 됐고요.
듀크 듀 듀크.
듀크 선수가 드디어
듀크, 어, 해머리.
아, 듀크.
자, 멋있게 허공가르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렇죠. 저희는 기로 싸우니까.
원기 회복을 했나
자,
자, Hammering.
봐요. 들어왔고요.
네, 뭔가 준비시키죠 지금.
어, 더블팀 공격, 더블팀 공격.
Hammering. Double team 공격 들어가나요? 자, 로프 반동을
반동에서요.
고자스.
시킨 다음에, 아, crossbody가 아니군요.
킥 공격.
자, 예, 예, facebuster까지 장전해버립니다.
Facebuster.
달려가서, 어어,
불독, 불독.
뭐죠?
아, 불독인데 그냥, 예, 싸이의 뒤통수 조심해라 라는 가사가
아, <laughs>
아, 그렇죠.
생각나는, 예, 그런 기술입니다.
자, 올려서 로드 킥. 아이고, 뭐죠 이거?
로,
발가락으로 때렸나요? 발가락으로.
허공가르기죠? 예.
발가락.
뭔가 맞았, 맞았나봐요.
아, 이거 톡, 톡, 발가락으로 톡.
<laughs>
뭔가 좀 무서운 기술들이에요, 다.
어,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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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rpshooter, 설마.
자, 들어가나요? 자, Sharpstone 장전해버리죠.
아우, 오,
자, 이렇게 당하게 되면,
아,
야,
예, 지금까지는 약간 우세일지 몰라도,
튕겼, 뒤틀렸죠.
야, Sharpshooter, 야.
예, 고자스 선수가 위험할 수 있거든요.
어, 지금 더영 선수 심판한테 뭐 하는 거죠?
아, 지금 네, 심판한테 지금 항의하고 있고요.
항의라는 도중에 역시 아벨 선수가 이런 거 빠질 사람이 아니죠. 바로 soccer kick
역시
아, 시,
장렬합니다.
악역다운 그런
예.
심판 뭐 하나요?
그, 예,
못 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아,
더영 선수가
더블
영 선수가 뭐 이상한 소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더블 백, 예, suplex 장렬합니다.
Suplex.
아,
자, 매우 좋아하고 있는, 누가 경례를 졌다 이럽니까?
<laughs> 분명히 로, 로프가 걸쳤는데.
커버 one, two.
예, 로프로 걸쳤는데 커버가 들어가죠.
그렇죠.
그래도 일단 two에서 끝나고 합니다.
two에서 끝났습니다.
자, 항의를 해보지만 뭐 어쩌겠어요. 심판이 왕인데. 자, 아벨 선수 뭐 들어가나요?
역전할 수 있을까요, 지금? 어, 나왔어.
아벨의 필살기 피니쉬.
피니시!
필살기 허경영 스트라이크.
허경영 스트라이크!
야, 제대로
어,
네.
장렬했습니다. 이거 지난 시즌에는 가끔 발로 때리기도 하고
아우,
랜덤 방이었죠.
손으로, 예, 근데 어 이거
예.
아벨 선수.
역으로 잡혔죠?
어, 잡혔어요.
네. 제 대주로 왔어요. 아, 대주로
대주로 왔죠.
아, 이게 뭐죠?
왔습니다.
엔지피더블유의 꽃입니다. 대주기.
어, double chokeslam.
아,
예.
아우.
자, 듀크 선수
네, 어?
Spine, spinebuster.
나왔지만 spinebuster로 마무리가 됩니다.
아, 듀크 선수 집중력 있어요.
자, 마무리.
어, top rope 올라가는 건가요? Top rope.
예, top rope
어디죠?
어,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요.
올라가서
지금 봤어요. 아벨 선수가 봤어요. 지금 봤는데 봤는데 왜 도망을,
저거 뭐
어, 미사일
아,
뭡니까?
dropkick.
아니, 아,
그죠? 본 것만으로 끝나면 안 돼요. 도망을 가야죠.
야.
자, 그 사이에 듀크 선수가 재빨리 일어나서 예,
그렇죠.
듀크
스탬핑을 해줍니다. 자, 몇, 몇, 어, 머리끈 잡고 끌어올려서요.
잡혔고요.
Hammering.
Hammering.
Hammering 번, 두 번.
자, 코어 쪽을 밀고 갑니까? 자, 코어 쪽을 밀고 가서 때리는 게 훨씬 낫겠죠.
자,
두 선수 다 지쳐 있습니다, 지금.
예, 많이 쳤어요. 자, Hammering.
힘들어요. Hammering만 세 번째예요.
자, 코너를
코너로 밀었고요.
자, 하고 달려가서
밀어붙이고, 자, 달려가서 crossbody.
달려가서 crossbody.
Clothesline.
그리고 그 영 선수가 뒤를
Flying knee kick.
영, flying knee kick.
이어서 예, flying knee kick. 그리고 아벨 선수가
아벨.
오우,
아,
예,
야, 세 명 연기 공격.
아벨 선수.
신기술이 나왔군요. 저 뭐 뭔가 새로운 기술이 나왔어요. 원래 돌려차기를 못하는 사람이거든요, 저 사람이.
그렇죠.
아우, 아벨 선수 기술 있을
아, 멋있었습니다, 아주.
자,
때마다 멋있어요.
Fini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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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inish.
메테오 들어가죠. 메테오.
어, 고추치기.
아, 아 예, 뭐, 뭐, 뭐
아, <laughs>
<laughs> 네, 고추치기.
치기라고요? 아, 그, 그, 그 치기?
네, 고추치기.
아, 그렇군요.
네, 커버 들어갑니다. 커버.
One, two,
One, two, three. 아,
two에서 끝났어요.
아,
저 영 선수가 가볍게 가벼운가 봐요.
그렇죠.
네.
반동으로 튕겨져 나가요. 예, 커버를 막으면. 자, 간호사처럼 어깨를 톡톡 쳐주고요.
네, 이따가 사라진 건 아닐까요? <laughs>
예.
아,
자, 기침해보세요.
자, 기침해보세요.
<laughs> 컬컬컬.
<laughs> 아,
네.
Facebuster.
예, facebuster 장렬해버립니다. 어, 그래도 일어나네요.
Low kick.
아, 일어난 게 아니죠. 지금 정신 저, 저러다가 그냥 끝날 수가 있죠.
Sliding kick.
예.
자, 바깥, 어이구,
Flying knee kick.
자,
바지가, 바지가, 아우,
어,
바지가 찢어지고
바지가
바지가
맙니다.
되게 안 좋은 부위에 찢어졌습니다.
찢어졌어요.
안 좋은
아,
예, 바지 찢어.
부위에.
자, 듀크 선수가 뛰어나가서
민망하네요.
아주 서비스가.
처리하려고 날아가죠. 예, Hammering, hammering, 연속 hammering 날려주고, 자, 로프 한동 시키지만 예, 역으로 나가고,
그렇죠. 역으로.
역반동. 아,
어,
어,
다시. 네.
허공킥.
허공 가른 다음에, 자, 피니시 Pedigree 장렬합니다.
Finish. 패드립. 자, 패드립.
예, pedigree 장렬하고,
패드립.
예.
예, 제대로 들어갔죠. 저 정신 못 차리고 있죠.
아이고.
커버. 커버.
커버 one.
어, 예, 자, one, two.
어, 역으로 같은 팀이 당했어요.
아,
Elbow drop.
아, 이제, 아, 저 듀크 선수가 맞은 게 아니군요.
그렇죠.
아, 순간적으로 피했군요.
피했습니다. 섹시한 드릴테이커 선수.
자, 옷이 넉마가 돼가, 넉마가 돼가고
아, 드릴테이커도 바지가.
그렇죠.
있습니다.
Back body drop. 아이고, 역관광.
네,
예, pedigree를 그렇게 함부로 쓰면 안 돼요. 바로 옆 땅, 어, 이거,
그렇죠.
잡혔죠?
잡혔습니다.
예,
어.
아, 아벨 잡혔고요.
공중에서 잡혔죠. 공중에서. 자, 다리, 아, 저
아, 네.
Chokeslam.
choke, 음, chokeslam인가요?
목만 잡으면 chokeslam이죠.
예.
목만 잡으면 일단 choke예요.
야, chokeslam 매기고, 예, 많이 체력이 떨어졌어요.
아유, 드릴테이커도 지금 뭔가 아파 보이는데요.
예, 경기 전에 짜장면 먹었으면 짜장면 먹어서 그렇습니다. 짜장면 먹어서.
자, 더영 선수 우산을
아, 더영.
어, 우산 무기를 갖고 그 반칙패가 되는데요.
준비해 오는데,
저기 뭐, 뭐 하는 짓이죠?
우산이 그렇게, 어, 우산은
어, 심판
때려가는, 어, 심판이,
안 되죠.
막아야죠.
아우.
그렇죠.
그렇죠.
우산으로 할 수는 없는 거죠.
그렇죠. 아,
어,
자,
심판이 들어오면
심판을
심판이 확인하는데
심판이,
네.
심판이,
어.
아, 네.
예, 심판동으로 달려옵니다.
더영. 어, 심판 용서를 하지 않네요.
그리고 심판 안 되겠어,
어,
아이고, 더영.
쏩시다.
어, 나중에 저 심판도 데뷔할 것 같아요, 선수가.
야,
어, 어떻게 될지요.
영 좋지 않은 곳에 맞아버렸습니다. 자, 그 틈을 노리지 않고
네, 드릴테이커
자, powerbomb 자세.
드릴테이커 powerbomb 들어간대.
powerbomb
Powerbomb.
안 좋은 부위에 얼굴이 있습니다.
자, powerbomb을 해야 되는데, 해야 되는데,
안 좋은 부위.
민망한데.
powerbomb을 해야 되는데, 야,
Hurricanrana.
아이고,
허리케인 레너는 망, 어, 망해버리고 맙니다.
네, 바로 또 top rope로 올라가서 피니시.
더영 피니시 자세
예, 피니시.
그렇죠.
나오나요?
Meteor 준비하죠.
Meteora.
메테오라.
아이고.
약간
아,
그렇죠.
스쳤지만, 예, 그래도 정렬했습니다.
혹시 거기에 맞은 게 아닐까요?
아유, 그럼 충격, 충격인데요, 이게.
<laughs> 아,
두 번째에서 끝납니다.
예.
하긴 저 선수 그렇게 크지 않다고 들었어요.
자, 팬티인가, 아, 팬티를 벗은 게 아니군요.
네. <laughs> 그렇죠.
아.
팬티가 아닙니다.
자, 어, 더영 선수의 애완동물 코브라. 코브라가 등장했습니다.
코브라.
코브라.
자, 목젖을 찌르는 기술.
자, 손에 해놓고, 자, 찰싹, 찰싹, 일어나,
차, 코브라.
찰싹!
임마.
아,
자, 코브라.
아우.
고자스가 첫 번째.
예, 제대로 들어갔죠.
그래서 나,
아,
자, 다시.
다시 한번. 자, 한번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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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싹.
일어나라, 일어나라. 찰싹, 찰싹, 고개 돌려라.
아, 코브라,
코브라. 아우.
들어갑니다.
어우, 아프겠어요.
자, 저거는, 예, 아무리 그 드릴테이커 선수라고 해도 좀 참기 힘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목젖을 찌르는 거니까.
그렇죠. 자, 해버링 원, 투,
One, two, three.
Two,
쓰리. 자, 가자. 그 틈을 노리지 않고
어, 피니시.
아, 드릴테이커 powerbomb.
Powerbomb. 어.
powerbomb 들어가고 합니다.
커버 가나요? 커버. 커, 커버.
지금, 예, 지금 바로 들어가죠. 아니, 그런 거 할 시간 없어요. 바로 들어가죠.
네,
예.
어, 예.
드릴테이커 쌓인 게 많은가 봐요.
자, 자, 커버 들어갑니다.
커버
아, 커버.
자, 커버.
메롱. 메롱.
자, 원,
one,
Two.
투, 쓰리.
three!
아.
경기 끝나게 됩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야, 어떻게, 어떻게.
아, 드릴테이커.
아.
예, 삼 대 이를 이기네요. 야,
역시 파괴 형제답네요.
네.
예, 이걸 이기네요, 정말.
아, 세레머니 나와야죠. 그렇죠.
예, 아.
진짜 악행지 약행지 모르겠어요, 저들은.
자, 땀범벅이 된 드릴테이커의 모습입니다.
오늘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다들.
예.
드릴테이커의 바지도.
더운 날씨에.
예, 목과 허리를 부여잡는 고자스 선수.
그렇죠.
예, 정말, 예, 이쪽, 어,
절대로 경기 시작 전에 먹으면 안 돼요.
아, 선수들 바지가 아주 시원하겠네요.
더영 선수 측에서는, 예, 이를 갈고 아베, 아.
그렇죠. 기분 좋아서 웃고 있습니다.